안녕? 혹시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니? 매번 실패하는 다이어트. 비슷한 방식이면 또 실패할걸? 참을 수 없는 폭식이 왜 계속 반복되는지 궁금하지 않아? 광고 아님, 직접 해보고 효과 본 다이어트 방법 소개해볼까 해. 바로 스위치온 다이어트. 어정쩡하게 유명인들 따라만 하다가 실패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는데 정확한 원리를 알고 접근하면 내 몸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첫 번째, 살이 찌고 빠지고 어떤 원리인지 알아보자. 그리고 이 다이어트는 어떤 면에서는 치료라고도 생각해. 정신 못 차리는 인슐린 호르몬을 정상화시킨달까? 우리가 밥이나 빵, 떡 같은 음식을 먹으면 그 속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소화돼서 포도당이 돼. 혈액 속으로 퍼진 당은 우리 몸의 연료가 되지. 하지만 혈중당이 급격히 많아지면 위험하니까 췌장이라는 기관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내보내서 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 에너지로 쓰고 남는 당은 지방으로 저장해. 그런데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인슐린은 과다 분비되어서 있는 대로 당을 저장해버리고 세포에도 이미 많은 에너지가 저장되었기 때문에 뇌는 에너지가 충분하다 판단하며 지방도 잘 태우지 않고 저장만 하게 돼. 많이 나온 인슐린은 혈당을 크게 내리고 다시 저혈당을 부르고 몸은 이에 대비하기 위해 다시 폭식을 유도하며 다시 고혈당이 반복되는 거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은 인슐린밖에 없어. 급격한 저혈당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인슐린만 운용하고 있지. 뇌는 급격히 내려가는 혈당을 가만히 두지 않아. 폭식을 유도하고 우리로선 또 참을 수 없게 되겠지? 이때 단백질과 건강지방을 배부르게 먹고 긴 공복을 가지면서 몸이 지방을 쓰게끔 만드는 게 스위치온 다이어트의 핵심이야. 가끔 식단을 못 참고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의지박약이 아니라 정말 과한 인슐린 분비가 원인일 수도 있고 각기 다른 체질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영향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성공은 다짐의 유무를 떠나서 몸이 다이어트에 맞고 안 맞고의 차이 정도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그치만 노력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 본론으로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일단 사 주 동안 하는 건데 처음 삼 일은 탄수화물을 아예 끊고 단백질 쉐이크만 섭취. 나중에는 조금의 탄수화물이 허용되고 하루 이십사 시간 공복을 가지며 주차가 거듭될수록 공복 횟수도 증가시켜 체지방을 태우게끔 만드는 거야. 기초 대사량을 높이자는 취지도 담겨있기 때문에 운동은 반드시 해주는 것이 좋은데 나 같은 경우 연예인들처럼 헬스장에 가서 두세 시간 빡빡하게 운동하지 않고 피곤한 날이라도 오 분, 십 분이라도 걷기나 유튜브 영상 보며 운동하는 버릇을 들이려고 노력했어. 체지방 위주로 태우기 때문에 굶기만 하는 다이어트보다 뱃살이나 허벅지살 등 큰 지방들이 빠지는 게 확연히 달라. 물은 하루에 이 리터씩 마셔주는 걸 권장해. 자, 어때? 스위치온 다이어트 사 주 동안 한번 제대로 해볼 생각 들지 않아? 식단에 대한 개념도 자리 잡히고 몸도 건강해지는 게 느껴진다고.
당뇨, 인슐린 등의 서론이 너무 길었던 것 같은데 알고 있으면 평생 도움되는 작용이니까 도움되기를 바라면서 쓰느라 조금 길어졌어. 아, 그리고 정확한 식단표와 다이어트 계획은 어디까지나 실제 의학 지식도 중요하니까 자신이 직접 스위치온 다이어트 계획을 작성해야 할 것 같아서 스위치온 다이어트 자세한 내용은 많이 넣지 않았어. 박용우 박사님의 유튜브를 보고 확실히 습득 후 실천하도록 하자. 특히 많은 유튜버들이 따라하는 영상으로 접하는 경우가 많은데 박사님이 알려주신 내용과 정반대로 하는 경우도 있어서 반드시 박사님의 영상들을 정독하길 바랄게. 이 영상을 보고 다이어트 한다면 꼭 성공하고 성공하면 그때라도 좋아요 부탁해. 이 탄은 조금 더 깊은 혈당 인슐린 연관성을 다뤄볼까 해. 그럼 다이어트 성공하고 건강하게 예뻐지자.